네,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네, 먼저 우리 승선 형제 고생 많으셨네요. 네, 정부와 회사 사이에서 어쩌라고요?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또 믿음 가운데 잘 인내하시는 모습이 참 큰 격려가 되었습니다. 후속 이야기가 궁금해지더라고요. 요즘은 웬만한 공사 주말에도 안 하고 야간에도 잘 안 하죠. 네, 많은 변화가 있습니다. 지난 수요일에 우리 박우근 형제 아버님께서 돌아가셔서 또 장례가 있었습니다. 구순이 되셨는데 호상이라고는 하지만 여전히 부모님을 떠나보내면 허전하죠. 네, 많은 위로가 있기를 바랍니다. 어제 파티 오셨던 분들은 어제 느낌 그대로 났죠. 네, 못 오신 분들은 그냥 영상만 좀 보셔서 모르실 텐데 오늘 지금까지 기분이 좋습니다. <laughs> 그럴 정도로 어제 너무 잘 먹고 즐기고 또 같이 축하하는 그런 파티가 있었습니다. 준비해 주신 여러분 모두께 감사드립니다. 어느 한 사람이 만들 수 없는 그런 자리였죠. 아이디어도 너무 좋았고 사실 뭐 장소를 고민하다가 결국 여기가 제일 낫겠다라고 해서 생각해서 여기서 했는데 정말 최고의 선택이었던 것 같습니다. 다만 아쉬운 게 있다면 좀 좁아서 모두가 같이 못하는 그런 아쉬움은 있었지만 그래도 드디어 3년여 만에 크리스마스다운 크리스마스 축하를 할 수 있어서 뜻깊고 아주 감사했습니다. 또 밤늦게까지 영상 편집해서 이렇게 볼 수 있게 해주신 우리 김민수 전도사님께도 감사드립니다. <clears throat> 자, PPT 띄워주시겠습니까? 오늘 크리스마스를 생각하면서 머릿속에 정말 많은 생각들이 막 떠돌더라고요. 여러 가지 선물에 대한 것, 그 다음에 또 올해 눈이 많이 왔잖아요. 우근 형제 아버님 장례식장 갔다 오는 길에 호남에 눈이 너무 내려가지고 저녁 때 올라올 수가 없어서 그 동네에 있는 녹차 향기라는 그 <laughs> 모텔에서 하룻밤을 잤거든요. 밤새 쭉 눈이 내린 거예요.
그래서 아침에 출발해서 오면서 보니까 정말 화이트 크리스마스가 그런 화이트 크리스마스가 없었습니다. 주님께서 또 축복을 주시는 듯한 느낌을 많이 받았고요. 어제 파티도 그랬고 참 크리스마스가 우리에게 너무나 소중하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가장 그 중심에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신 예수님이 계시죠. 자, <clears throat> 말씀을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18절까지. 요한복음 1장 14절로 18절입니다. 그 말씀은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사셨다. 우리는 그의 영광을 보았다. 그것은 아버지께서 주신 외아들의 영광이었다. 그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였다. 요한은 그에 대하여 증언하여 외쳤다. 이분이 내가 말씀드린 바로 그분입니다. 내 뒤에 오시는 분이 나보다 앞서신 분이라고 말씀드린 것은 이분을 두고 말한 것입니다. 그분은 사실 나보다 먼저 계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모두 그의 충만함에서 선물을 받되 은혜에 은혜를 더하여 받았다. 율법은 모세를 통하여 받았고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생겨났다. 일찍이 하나님을 본 사람은 아무도 없다. 아버지의 품속에 계신 외아들이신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알려주셨다. 네, 오늘은 국제부도 같이 해서 제가 영어 구절도 잠시 띄워놨습니다. This is for the internationals. 자, <clears throat> 크리스마스가 되면 여러분 머리에 영어 보시지 말고요. 머리 아프니까. 네. <laughs> 크리스마스가 되면 여러분 머리에 떠오르는 이미지가 뭐가 있어요? 아기 예수, 그렇죠? 구유에 누인 아기 예수 생각이 나고요. 네, 이제는 손주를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아기를 보려면. 네, 그 다음에 또 어떤 게 떠오르시죠? 크리스마스 트리. 아, 여기 트리가 있네요. 네. 그리고 여기 없는 것도 있죠. 뭐 산타클로스라든가. 그렇죠. 아, 루돌프. 아, 내년에는 썰매도 한번 여기다 어떻게 붙여볼까요? 네. 싫어요? 네. 네, 좋습니다. 하지 마세요. 자, <laughs> 저도 그 우리 승선 형제 회사 회장 같은 느낌을 줄 수 있을 것 같아서. <laughs> 목사가 하려면 하는 거예요. 뭐 우리 교회는 뭐 그런 교회 아니잖아요. 형제 자매 교회죠. 그 상징이 무엇이 되었건 크리스마스는 고마움을 표현하는 선물, 그리고 아이들의 상상을 자극하는 산타 할아버지의 이야기가 빠질 수가 없죠. 그래서 농담처럼 나오지만 캐나다에서 산타클로스와 루돌프에게 영공 통과를 허락했다, 뭐 이런 메시지를 정부가 내잖아요. 너무 재밌지 않아요, 여러분? 상상력을 자극하는. 그래서 미사일을 쏘지 않겠다 이런 거죠.
네. 그런 감사함과 선물의 원조는 구유에서 태어나신 아기 예수께 이제 바쳐진 그런 선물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연말에 선물을 주고받을 때 한 해의 고마움을 표현하는 그 원조가 바로 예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바쳐진 선물들이었음을 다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예수님이 2000년 전에 이 땅에 오실 때에도 지금처럼 마찬가지로 험하고 어두운 세상이었습니다. 그처럼 어두운 세상에 빛으로 오신 예수님, 육신으로 이 땅에 오신 것에 대해서 요한복음은 이렇게 설명했던 것이죠. 요한은 예수를 본 것은 영광을 본 것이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네. 흔히 우리는 이것을 성육신이라고 부르죠. 그 말씀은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사셨다. 말씀이라고 하신 그분이 육신이 되어서 우리 가운데 있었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상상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과 동등되신 분이 우리의 모습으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던 거죠. 당시에 2000년 전에 팔레스타인 지역, 로마를 관통하는 철학적 사상은 이원론이라는 거였습니다. 어렵게 말하지만 그냥 심플하게 말하면 절대성과 물질로 구성된 이 세상은 섞일 수 없는 다른 차원의 존재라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과 이 땅에 있는 백성은 언뜻 그 이원론과도 닮아 있습니다. 그런데 결코 타협되어질 수 없는 차이는 바로 성육신하신 예수님이었어요. 그래서 이 성육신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야기할 때에 우리는 그것을 머릿속에서 어떻게 그려낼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모든 상상력을 동원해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산타클로스도 쉽게 생각할 수 있고요. 루돌프 사슴코도 눈만 내리면 생각할 수 있어요. 썰매도 그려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너무나도 어려운 것 중에 하나는 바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셨던 영광스러운 그리스도 예수의 이미지입니다.
완벽하고 절대적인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와 같은 모습과 하나가 되어서 존재하실 수 있을까? 우리 중에 어느 누구도 전혀 전혀 완전에 가깝지도 않죠. 다 문제가 많지 않습니까? 가까이서 보면 되게 사실 한심하죠. 멀리서 보면 미인 같은데 가까이 가서 보면 잡티도 많고 주름도 많고 알고 보니까 미인이 아닌 거죠. 예, 멀리서 보면 괜찮아 보이는데 가까이 가보면 우리는 전부 다 문제가 심각한 존재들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멀리서 보나 가까이서 보나 속에서 보나 밖에서 보나 영광스러운 분이셨어요. 당시에 백성들로부터 가장 존경을 받던 위대한 영적인 지도자로 인정을 받고 있었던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높였습니다. 예수님은 자기 자신을 스스로 높이실 이유조차 없으셨어요. 우리가 복음을 접할 때에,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올릴 때에, 또 주님의 이름으로 이렇게 모여서 예배 드릴 때에 우리가 접하고 만나게 되는 그분은 바로 이 영광스러운 예수님입니다. 그러한 성육신하신 영광스러운 예수님을 만나는데 어떻게 삶이 변하지 않을 수 있겠어요? 진정한 최고 존엄은 예수님이지 북쪽의 김씨 왕조가 아니잖아요. 그렇죠? 북한 사람들은 사진만 보고도 막 울고 막 이러잖아요. 물론 그건 쇼겠죠. 예. 어떤 사람은 진짜 감동할지도 모르겠어요. 저는 만나도 별로 감동할 것 같지 않거든요. 그런데 예수님이야말로 우리가 정말 감동해야 할 그런 분이 아니십니까? 사실 그분을 우리는 매일 만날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어떻게 그분을 만나는지가 그 만남을 다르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이 크리스마스에 모든 형제자매들이 기억하시고 떠올려 보시기 바라는 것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영광을 지니고 계셨던 그 예수님입니다. 두 번째, 오늘 설교 말씀은 짧습니다. 두 번째, 예수님이 주신 선물인데 그것은 은혜와 진리입니다.
14절, 16절, 17절, 18절 말씀입니다. 그 말씀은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사셨다. 우리는 그의 영광을 보았다. 그것은 아버지께서 주신 외아들의 영광이었다. 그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였다. 우리는 모두 그의 충만함에서 선물을 받되 은혜에 은혜를 더하여 받았다. 율법은 모세를 통하여 받았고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생겨났다. 일찍이 하나님을 본 사람은 아무도 없다. 아버지의 품속에 계신 외아들이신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알려주셨다. 성육신하신 그리스도 예수께서 우리 가운데 계셨다는 그 자체가 놀라움인데, 하나 더 놀라운 것은 우리가 그의 충만함으로부터 선물을 받게 된다는 점입니다. 자, 이게 바로 여러분 모두가 받는 크리스마스 선물입니다. 그의 충만함을 뭐라고 묘사했습니까? 그의 충만함이 있는데 그것은 은혜와 진리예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합니다. 이것도 한번 상상해 봅시다. 네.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모습. 여러분 주변에 여러분이 지금껏 만나봤던 사람 중에 가장 은혜로운 형제나 자매가 있습니까? 야, 참 이 사람은 조건 없이 주기만 해. 내가 뭐라고 불평을 해도, 내가 뭐라고 이야기를 해도 다 받아줘. 예. 그런 존재가 있으십니까? 생각을 해봤는데 저한테는 가장 근접한 존재는 저희 부모님이세요. 저한테 그만큼 조건 없이 주시고 제가 정말 어렵고 힘들 때 아쉬운 소리를 그냥 할 수 있는 분이 부모님 말고 누가 있겠습니까? 그 다음으로 은혜를 많이 주는 분은 제 아내입니다. 그렇겠죠? 예. 가장 힘들 때 도움을 청하면 가끔 잔소리는 하지만 그래도 네, 부모님 다음으로 제 인생에 가장 은혜를 베푼 사람은 저희 아내인 것 같습니다. 우리 형제자매 가운데도 그런 분들이 있죠. 늘 넉넉하고 따뜻하고 은혜로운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분이 있다면 누구나 그 곁에 같이 있고 싶지 않겠습니까? 네. 가만 생각하면 우리에게 그런 은혜가 필요해요. 서로에게. 좀 실수하고 좀 엎어져도 좀 기다려주는 그런 은혜로운 사람이 필요하죠. 그런데 진리가 충만한 사람을 본 적이 있습니까?
가짜 진리 말고요. 진짜 진리요. 가짜 진리가 충만한 사람은 근처에 가시면 안 돼요. 예. 결코 틀리지 않고요. 결코 실수하지 않고요. 늘 올곧은 사람이에요. 바라보면 존경스러운 그런 존재이죠. 그런 사람 누가 있을까요? 네? 네. 살아있는 사람 중에 없을 수도 있어요. 그렇죠? 어제 이제 교제하는 가운데 영화를 보고 왔다는 형제 자매가 있어갖고 아바타 봤어? 그랬더니 영웅이요. 네, 안중근 의사의 이야기죠. 단점이나 약점이나 문제나 죄에 대한 묘사가 없이 정말 순수하게 영웅적으로 묘사된 우리 역사의 위인 중에 몇 안 되는 사람이 아마 안중근 의사일 겁니다. 뭐 워낙 젊어서 갔기 때문에 그 뒤로 실수할 겨를이 없어서 그럴 수도 있어요. 네. 제가 다녔던 학교에 수업하러 가는 학교 가는 길에 학교? <laughs> 같은 데 있어요. 근데 가는 길에 보면 위국헌신 군인본분이라는 큰 돌이 있습니다. 거기에 잘린 손가락으로 찍은 뭐죠? 먹으로 찍은 그 도장이 있고요. 네, 위국헌신 군인본분이라고 크게 써놨습니다. 그걸 매일 보면서 다녀요. 국가를 위해 죽으라는 소리죠. 네. 존경스러운 분이 맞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안중근 의사를 만나게 되면 여러분 어떻겠어요? 기대는 되죠. 와, 그때 심정이 어떠셨어요? 와, 어떻게 그런 걸 하실 수가 있죠? 막 이런 거 물어보고 싶어요. 근데 계속 있으면 좀 불편해요. 뭐 달라 그럴 수도 없고, 뭐 같이 저희 노래나 한 곡 할까요? 이러자니 좀 이상하고, 계속 같이 있기에는 좀 불편한 사람, 진리가 충만한 사람. 그런데 이 은혜와 진리가 함께 충만했던 예수님은 어떤 분이죠? 이래서 우리가 예수님에 대한 이해를 하기가 어려운 겁니다. 정말 상상하기 어려운 조합 이거죠. 여러분, 세상에 뜨거운 것과 차가운 것이 함께 있어요. 그래서 그걸 섞어버려요. 같이 있어요. 그렇죠? 조금 전에 아침에 주일학교 가는데 누가 보니까 젊은 애가 아이스 아메리카노 두 잔하고 카푸치노 두 잔을 들고 가더라고요. 얼죽아? 야, 커피는 따뜻하게 먹어야 되는데. 자, 아이스 아메리카노하고 따뜻한 카푸치노를 섞었어요. 드시겠습니까? 이거는 이 맛도 아니고 저 맛도 아닌 얼음 섞인 미지근한 카푸치노가 되지 않을까요?
우리가 사는 세상에 우리의 가치관으로 보면 은혜와 진리를 섞어버리면 이상해요. 그 두 개가 뚜렷한 가치관으로 독립되면서도 완전하게 조화를 이룰 수 있나요? 없죠. 불가능하죠. 그런데 그 예수 안에는 이처럼 상반되어 보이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였고요. 그 충만함에서 우리가 선물을 받습니다. 그렇게 받은 이 은혜와 진리는 우리의 삶에서 어떻게 작용하고 있는 것일까요? 그 선물을 받아서 우리는 어떻게 살고 있는 것일까요? 저는 이 은혜와 진리를 이렇게 이해합니다. 서로를 대하여서는 은혜롭게, 내가 걸어갈 길은 진리에 맞게 입니다. 남에게 진리를 요구하다가는 위선자가 되기 쉽습니다. 형제자매를 정죄하는 자가 되기 쉽습니다. 왜냐하면 그 길은 제 자신도 걸어가기 어려운 길이기 때문에 그렇죠. 하지만 형제자매를 대해서 은혜로운 것은 언제나 정답입니다. 가정이 이 예수님으로부터 받은 선물로 이루어질 때 은혜가 있고 진리가 있으면 그 가정은 넘어지지 않으면서도 아름다운 가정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교회로 모일 때 그 교회 안에 은혜가 있고 진리가 있으면 주님이 말씀하신 길에서 벗어나지 않으면서도 아름다운, 그래서 험한 세상을 살아가면서 지치기 쉽고 엎어지기 쉬운 우리가 그 영적인 힘을 충만하신 그리스도의 충만하신 은혜와 진리로부터 받아서 목숨을 연명하는 말기암 환자처럼 힘겹다 할지라도 이 세상 생활을 이어갈 수 있는 것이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그냥 오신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 모두에게 이와 같은 엄청난 선물을 주시기 위해서 오신 것이었습니다. 오늘 이렇게 함께 예배드리는 모든 형제자매 여러분, 한 명 빠짐없이 모두 예수님으로부터 받은 선물을 기억하시는 크리스마스가 되기를 바라면서 말씀 마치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